이천이십삼 시즌 종료 후 임찬규는 FA 자격을 얻었다. LG 트윈스와 사 년 총액 오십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. 계약 조건은 계약금 육억 원, 보장연봉 이십억 원으로 보장액이 오십 퍼센트를 조금 넘었다. 옵션이 이십사억 원, 절반이 그의 성적에 달린 것이다. 대부분 선수들은 더 높은 보장액을 원한다. 하지만 임찬규는 달랐다. 자신이 있었던 것이다. FA 첫 해 그는 방어율 삼 점 팔삼에 백삼십사 이닝을 던지며 십 승을 달성했다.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시즌에는 방어율 삼 점 영삼에 백육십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십일 승을 달성했다. 성적이 해를 거듭하면서 더 좋아진 것이다. 엘지의 우승으로 종료된 한국 시리즈에는 조금 아쉬웠지만 우승 반지를 얻었다. 투수로서 보장액 이상의 값어치를 했다. 동기부여가 됐고 결과로 증명했다. 보장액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다. 옵션도 전략이다. 팀은 먹튀를 방지하고 선수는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는 좋은 방법인 것 같다. 이천이십육 시즌 FA 최대어인 박찬호와 강백호의 계약 구조는 어떻게 될까? 보장액이 많을까? 옵션이 많을까? 옵션이 많았다면 한화 엄상백의 지갑은 가벼워졌을 것이다.